도당하고 청주시의원회 주최로 청주시에 있는 지금 주택 재개발 구역들을 좀 청주시 시장이 좀 직권 해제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좀 마련했고요. 오늘 또 우리 또 주민 대책위 분들도 좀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오신 분들 좀 소개도 좀 드리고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석해 주신 우리 지역의 또 주민들, 또 대표자님들하고 주민들 간단하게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모충 일 구역에 우리 강영훈 위원장님, 김용환 부위원장님 외 주민들 계셨습니다. 그리고 사직 삼 구역에 최영진님 오셨고요. 그 삼호 일 구역에 진무웅 회장님하고 이경문 감사님 그리고 주민들 참석해 주셨고요. 그리고 우암 일 구역의 류근준 회장님하고 최동길 홍보위원장님 외 주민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 주민생존권 대책위, 예, 우리 김영선 총무님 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저희 이제 정의당 충북도당 정세영 위원장님하고 이인선 청주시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시고요. 그동안에 그 좀 진행된 내용들 경과, 아, 뭐 경과라기보다는 현황과 저희들이 요구하는 내용을 간략하게 우리 이인선 청주시위원장님께서 서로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다.
운천주공에서도 왔는데요.
네?
운천주공에서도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제가 지금 전달은 못 받았습니다. 운천주공, 아, 운천주공 대책위. 네네. 자, 그럼 먼저 우리 정세영 위원장님 여러 말씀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정의당 충북도당 위원장이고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모충 일 구역 주택재개발 해제 부위원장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또 이렇게 또 비 오는 가운데 모여주신 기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특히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 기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청주 전역을 돌아다녀 보시면 음, 아파트가 에, 전역에 걸쳐 곳곳에 짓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사실은 에, 모양상으로는 되게 주거 환경이 좋아지는 에, 형태로 지어지고 있지만 그곳을 가, 에, 자세히 들여다보면 에, 그 속에는 에, 주민과의 갈등이 에, 증폭되고 있는 것 또한 현, 에, 현실입니다.
에, 개발이나 주택 재개발이라고 하는 게 본래의 취지가 에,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과 주민들의 삶의 질의 향상이라고 하는 본래적 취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주택 재개발을 들여다보면 에, 그곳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내쫓기는 현상으로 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에, 제가 살고 있는 그 악지역에 지금 모충 이 구역에서 에, 최근에 분양가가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에, 제가 요 표를 좀 보여드리면요. 에, 모충 이 구역에서 지금 분양가가 공개됐는데 초창기에 그곳은 어, 십오 평, 뭐 이십 평, 어, 정도에 주로 살고 있는 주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상가도 한 오, 육천만 원 정도, 어, 정도 받고 보상을 했는데 에, 막상 분양가가 공개된 결과를 보시면 일반 분양가가 한 칠백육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곳에 살고 계신 원주민들의 에, 조합 분양가는 칠백육십만 원 정도, 평당 십칠만 칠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어, 초창기에 추진일 때는 에, 뭐 오에스 의원이라고 하는 분들이 뭐 집 한 채를 그냥 주겠다라고 하는 이유로 동의서를 막 받아냈고요. 최근에는 뭐 평당 오백만 원 정도는 그냥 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했었던 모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충 이 구역의 분양가가 공개된 결과는 오, 육천만 원 보상가를 받아서 그 아파트로 들어가려면 일억 오천에서 이억을 빚을 내야 하는 결과로 초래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는, 이걸 관리 감독할 시는 에, 주민들의 의사에 의해서 결정된 거기 때문에 에, 자기들은 뭐 책임 없다라고 하는 식으로 현재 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 실질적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한다라고 한다면 청주시에서 철저하게 이 주택 재개발과 관련된 에, 것을 들여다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들여다보고 문제 있는 조합이나 이곳은 과감하게 직권 해제를 통해서 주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또한 개발이라는 중점이 아니라 이제 도시 재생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수십 년 동안 살아왔던 우리 주민들이 그것의 마을 공동체를 형성하고 함께 잘 살게 할 수 있는 정책으로 근본적으로 변해야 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청주시에 요청합니다. 에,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주택에 대한 근본적 정책을 변화시키고 진행되고 있는 주택 재개발에 대한 직권을, 직권 해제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우리 이인선 청주시 위원장님으로부터 현황 및 대책 관련 설명이 있겠습니다.
네, 정의당 청주시 위원장 이인선입니다. 저도 역시 원도심인 사직 이동에 거주하고 있는 세입자입니다. 지금 청주시 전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제 도시개발 정책은 인구 백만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성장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마련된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이미 이십 년 전에 기준으로 만들었고 이천이십 년에 이것을 이제 재조정하기에 이르렀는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주택 재개발은 애초에 이 서른여덟 개 지역을 청주의 주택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해놨던 것입니다. 서른여덟 개에서 이천이십 년에, 아, 이천십삼 년도경이죠. 이천십삼 년경에 이십육 개로 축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곳이 한 열네 개 정도 이렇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지금 참석하신 면면을 보시면 대다수의 구역이 재개발 해제를 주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애초에 설정되어 있던 서른여덟 개 가운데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곳은 합동 지역, 그리고 지금 먼저 말씀하신 뭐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하고 있는 그곳 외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어, 이것만으로 봐도 실패한 정책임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상황이 변했습니다. 어, 청주시장은 이런 상황에서 청주시의 전체 도시개발 방향을 바꿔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의당은, 어, 주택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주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주장하는 것은 우선 제-, 아파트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는 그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도시개발 정책 전체를 바꿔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어, 현재 남아있는 지역의 전수조사를 조속하게 실시해서 사업성이 없고 주민들이 개발을 원하지 않는 곳은, 어, 시장이 직권 해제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현재 우암 일 구역에서 그리고 운천 주공에서 이렇게 그 주민들이 해제를 요구하는 신청서를 이미 청주시에 제출했고, 과정은 두 가지로 현행법에서 진행이 됩니다. 한 가지는 그 주택 재개발 도시 그 실무위원회라는 곳을 거쳐서 이곳에서, 어, 조사 실시 여부를 결정을 먼저 합니다. 만일의 경우 여기에서 조사할 수 있는 타당성이 없다라고 각하 처리를 하게 되면 향후 이 년간은 해당 주민들은 다시 해제 요구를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시의회에서 하게 되는 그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절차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도시실무위원회에서 각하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우암 일 구역에서 제출한 것은 실무위원회의 심의를 거치지 않고 바로 청주시 의회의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절차에 의해서 지금 제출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것을 이제 시장이 전반적인 상황을 검토해서 시장이 직권 해제할 수 있는 조항이 있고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렵게 주민들께서 그 해제를 요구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어려움이 그 근간에는 도시계획위원회, 도시실무위원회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당은 해당 소관위원회의 위원들이 누구인지 공개를 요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해당 위원들이 해당 사업과 유관 사업과의 관련성이 있다라고 하면 제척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제척해야 된다는 것이고 회의록을 공개할 것을 요구드립니다. 또 한 가지, 주민들의 해당 권리와 그리고 나아가서는 청주시 전체의 중요한 그 도시개발 주거권과 관련되어 있는 사안에 있어서 주민들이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해당 심의위원회 할 때 이해 당사자들이 의견 진술권을 보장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정비구역을 설치했을 때에 많은 분들이 물론 동의를 했습니다. 주민들이. 그렇, 그렇게 했으나 그래서 청주시는 주민들이 결정한 것이기 때문에 뭐 우리에게는 책임도 없고 뭐, 의, 뭐 권한도 없다라는 식으로 이제 방관하고 있는 상태인데 주민들에게 공개된 정보들에 있어서 왜곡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정보들을 투명하고, 어, 확실한 정보들을 공개할 것이라는, 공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어, 과연 보상가는 얼마나 될 것이며 그리고 그 추가 분담금은 어느 정도 될 것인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정보를 공개해서 주민들이, 음, 그에 합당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결국은 지금 현재 이런 정비구역 해제와 관련돼 있어서 그 기준을 마련해 줘야 되는데 그 기준이 조례도 아니고 그 행정규칙인 그 정비구역 해제 고시안, 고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이 사실 그 행정규칙으로 위임되어 있는 실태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 조례로, 격세에서 조례로 그 해제 기준과 향후 방향에 대해서 좀 규정하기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 조례를 개정할 것을 이제 요청드립니다. 뭐 이상으로 그 현황은 이 정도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회.
아이고, 저 맞는 게 낫겠지.
네. 자, 그러면 우리 또 여러 또 지역에서 주민들이 오셨는데요.
아니요, 기다려.
주민 말씀 한 분, 어느 분이 말씀해 주실 거죠? 예, 예. 모셔서 발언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오일 구역 권익구의 대표 진무웅입니다. 어, 앞에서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어, 설명이 잘 되어 있어서 어, 겹치는 얘기는 저는 삼가하겠고요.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재개발에 대한 것이 이름이 상당히 좋아요. 재개발하면 누구나 다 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우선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나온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애초부터 시작이 잘못된 게 뭐냐면은 물론 그 도시정비법에 어, 적혀져 있는 내용이지만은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받으면은 지구지정 승인을 해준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면은 반면에 이십오 퍼센트는 강제 수용을 당하고 있는 것이 또한 법적인 제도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더 상승하지 않도록 행정일선기관에서는 인허가 할 때라든가 중간중간에 승인해 줄 때에 그런 부분을 잘 유지 관리되도록 이렇게 유도해 줘야 되는 것이 청주시의 임무인데, 그동안에 어떤 위법성이라든가 불법성을 가지고 진행하는 상황을 청주시에다가 민원을 제시했을 때에 한 번도 현장에 나와서 실사 확인한 상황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의 갈등은 점점 커지고 오늘날에 와서는 마지막에 가서 어떠한 그 결과치를 받아봤을 때 어이없는 상황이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이것저것 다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동의서를 제출했을 때에 사업성 검토를 실제 공개해가지고 주민들이 잘 알 수 있도록 판단의 기회를 주었는가? 그런 거 받아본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제대로 알고 찬성할 건지 반대할 건지 의사표명을 한 그런 과정이 있었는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어영부영 끌려갔어요. 사업 추진자들이 하는 대로. 왜? 재개발이라는 거니까 좋은 줄 알고.
그래서 초기에는 전부 다 가면 이선으로다가 주민들을 속이고 눈 가리고 나쁜 점은 전혀 공개하지 않고 숨기고 해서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실질적으로 어, 첫 번째 제가 얘기했던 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얘기와 동의서를 받았지만은 동의서를 징구하는 방법도 어떻게 했냐면은 용역 회사에다가 위탁을 해서 주민들한테 좋은 얘기만 설득을 시켜가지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뭐 적당하게 호기심을 살 수 있는 그런 짓을 해가면서 받아낸 것이 바로 동의서예요. 어느 구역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물론 저기 징구요는 앞으로 쓰지 않도록 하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를 검토하는 걸로 일부 알고 있습니다만은, 아, 이러한 불편한 그런 뭐 불합리한 점들이 있어가지고, 어, 청주시에다가 그동안 많은 민원도 제출했고 했지만은, 어, 시정된 사항은 하나도 없어요. 기껏 시정한 거는 공문서 한 장 떼어놓고 일 다 한 것 같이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갈등이 커져갖고 결국은 모든 사항에 대한 손해를 주민들이 각자 떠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 청주시는 앞으로 현재 상황을 감안하는 건 물론이고 지금까지 해왔던 불합리한 사항을 철저하게 파헤치고 내용을 검토해가지고 앞으로의 향방을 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도상으로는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해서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분쟁위원 조정위원회가 지금 기능이나 있는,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 거나 또는 민원에 대한 대책사항이나 완전히 제가 볼 때는 깜깜이 행정이에요. 청주시가 하고 있는 게. 그러면 뭐 하려고 인허가를 합니까? 청주시가. 책임 있는 행정을 앞으로 해주시고 지금까지 잘못돼서 누적된 이런 결함을 청주시가 앞으로 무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몽 회장님, 예, 발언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들의 좀 입장과 요구 조건을 담은 기자회견문을 이인선 청주시위원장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축약해서.
그 대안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많으시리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럼 시장이 직권 해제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문제도 있고 이런 것들은 추후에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clears throat> 자, 청주시는 주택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한 사업성과 주민 소득 등 실태 조사하여 주민이 원하지 않고 사업성이 없는 구역은 시장이 직권 해제하라. 청주시는 아파트 건설 위주의 도시개발 정책 전면 중단하라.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청주시는 삼십팔 개 구역에서 이십육 개로 현재는 열네 개 구역의 그 정비구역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임에도 청주시는 근본적 대책을 마련하기는커녕 외면하고 방치해왔습니다. 이제 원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해결해 주어야 될 때입니다. 청주시 한범덕 시장은 산재에 있는 청주시 주택 재개발 재건축 사업 구역에 대해 전문적 실태조사와 함께 주민이 원하지 않고 사업성이 없는 구역에 대해서 직권으로 해제해야 합니다. 현재의 사업성 구역에 대해서는 사실상 몇 년 전 이승우 시장 전 시장 시절에 사업성이 백 퍼센트 이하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사업성이 없다는 거죠. 백을 기준으로 해서 백이면, 어, 영이고 소, 손해도 없고 이익도 없는 상태고 넘었을 때 이제 이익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백 이하이니까 사실 대부분의 경우 손해가 난다는 그런 결론이었었어요. 그래서 급하게 용적률을 완화시키고 주차장 뭐 대수, 임대주택 그 기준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서 비례율을 대부분 백으로 넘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이었죠. 복대 구역에서 주민들이 재개발 해제하고자 신청서를 제출했을 때 도시실무위원회에서 비례율이 백이 넘는다는 이유로 해서 사업 타당성이 있다라고 해서 주민들의 요구를 묵살시켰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조사를 했을 때에는 철저하게 이런저런 상황을 검토해서 정의로운 실태조사가 이루어지기를 요청드리는 것입니다. 청주시가 진정으로 녹색 수도, 지속 가능한 도시로 변화하기 위해서는 주민들의 삶의 질이 보장되고 쾌적하고 안정적인 도시 형태에 대한 근본적인 철학과 로드맵이 있어야 합니다. 주민 중심의 도시재생 사업으로 전환하고 주거복지 사업으로 근본적인 틀을 바꾸어야 합니다. 또한 차제에 정비구역 해제 실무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의 투명성과 민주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해당 위원회의 민주성과 투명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결국은 삶의 질 개선도 되지 않고 개발사업자 중심의 판단들이 밀실에서 결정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주민 고통만 가중시키는 도심 재개발 정책의 악순환을 끝내고 청주시 도심구역들이 따뜻한 공동체로 복원되고 화려하진 않아도 주민들이 정겹게 살아갈 수 있는 도심 개발 정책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에 정의, 정의당은 다음과 같이 한범덕 청주시장과 청주시에 요구합니다.
첫째, 아파트값 상승에 기댄 주택 재개발 재건축 사업 전면 재검토하고 아파트 건설 위주의 도시개발 정책 전면 중단하라. 청주시 도심 주택 재개발 구역에 대한 전면적인 사업 타당성 조사 실시하라. 현행 행정구역으로 위임되어 있는 정비구역 해제 기준을 전면 재검토하고 수정하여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를 개정하라. 정비구역 해제 실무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의 투명성과 민주성을 강화하라. 주민들의 주거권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주민 중심의 도시재생 사업과 주거복지 사업으로 전환하라. 주민이 원하고 사업성이 없다고 판단되는 구역은 청주시장이 직권 해제하라. 사월 이십사일 정의당 충북도당 청주시 지역위원회. 감사합니다.
네. 내용이, 내용이 좀 많고 좀 복잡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 뭐 주민들께서는 이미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겪어오신 일이기 때문에 잘 아실 텐데, 또 기자분들은 또 내용을 어, 잘 이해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질문하시면 답변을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